난 안 먹으면 안 돼. 아니, 그냥 내가 나, 나, 얘한테 얘기해. 예. 난 있으니까.
근데 너 여기 왜 왔어?
나 운전으로 왔잖아.
운전, 운전으로 온 거야?
그렇지.
뭐, 그걸로 끝내라, 그래. 그 정도로만 하면 되면 뭐.
어, 나는 메인 못 안 탄 거야. 어떻게 케이블카 탔지?
아니, 그러니까 올라가서 안 타는 사람들은 사진 좀 찍어주고 그러면 되잖아.
요트 탔지? 아니, 그래, 그러려고 그랬는데, 내 대신 또 타지 그래.
예?
어.
안 타지?
어, 난 안 타나.
아, 다 안 타시고.
아니, 나 지금 다섯 명이 아까 이야기했잖아.
예, 다섯 명 이게.
그러니까 내가 빠지니까 내 다섯 명 되거든. 뭐가 다섯 명이 돼? 나 안 타는데. 아니, 내 대신 타면.
아니, 다, 안, 안, 안 타시면 안 타셔도 되는데, 다섯 명 타야 되면.
나, 대복이. 잠깐만, 이렇게 성, 성태기. 성태기도 탈 거 안 탈 거 확실하게 얘기해. 너 누구, 누구, 끌어, 끌어, 끌어. 아니, 안 타면 자신이 결정을 빨리 얘기해, 결정해. 안 되면 세 명 가고, 네 명이야. 타면 네 명 올라가고. 빨리 결정을 해.
정생인지 뭐 안 탈라고 그냥 이 고민하는 것 같다니.
어.
아이고, 참, 웃긴 인생이네, 이거. 참.
계속 이랬잖아.
아이고, 참.
그다음. 그렇지. 비켜봐, 비켜봐.
어? 와 이래. 다리 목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앉아보세요. 어? 와 이래. 다리 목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앉아보세요. 어떡하긴 어떡해. 그냥 받는 기지.
어떻게?
자, 엉덩이 뒤로 삐쭉삐쭉 가보세요. 엉덩이 뒤로 삐쭉삐쭉. 좀 더. 응, 됐어요. 좀 더 뒤로 기대보세요.
근데 저거 안전줄이 있나?
머리를 양쪽 다.
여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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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전줄이 있나?
좀 더 뒤로 기대세요.
저게?
욕하지 말라니까. 욕하면 중간 줄 끊어본대.
뭐?
좀 더 뒤로 기대보세요.
떨어질 리가 있나? 떨어질 리가.
아이고, 힘 빼요. 몸살 나갔다.
아, 저때가 제일
어, 무서워. 뭐 단두대 내려오는 사람 털컹 해가지고.
오, 사, 삼, 이, 일. 출발. 좋은 시간 되세요.
자, 또 내려가네요. 음.
오, 사, 삼, 이, 일, 출발. 자, 올라오세요. 조금만 밑에 계실게요.
나 떨고 있나?
자, 엉덩이 뒤로 쭉 빼시고 편안하게, 예, 엉덩이 뒤로 쭉 빼고 앉아보세요. 네, 앉으세요. 손 놓으시고, 손 놓으시고.
아이고, 아이고! 강현아!
이거 안 잡아도 되죠?
강현아, 나도 죽는다!
조금 살짝 잡으세요. 이쪽에 세워드릴 거예요. 그 자세는 불편해서 못 가요.
네.
야, 이거, 야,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전체 벨트와 버클, 장비 이상 없습니다. 네. 자, 손도 한번 잡아보십시오.
자, 이제 손 놓으세요.
괜찮으십니다.
네, 편하시죠?
예.
지금 출발도 안 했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네. 나중에는 그렇게 타실 거예요.
이제 놓고 내려가도 되죠?
네. 벨컹할 때만 잡으세요.
네.
벨컹할 때 잡으세요. 다리 뻗으시고, 벌리시고. 이 자세로 아버지 도착할 때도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예.
벨컹하는 충격이 그대로 도착할 때 들어옵니다.
예.
끈을 꽉 잡으셔야 돼요. 이 충격이 도착할 때 그대로 있어요.
그 주문 놔도 돼요, 이제?
네, 이제 편안하게 무릎 꼽으시고, 무릎 꼽으시고,
네?
아.
예, 편안하게 팔 벌리시고, 카메라 딱 찍으시고.
카메라 앞으로, 카메라, 카메라.
자, 두 분 마음의 준비는 되셨습니까? 아직 안 되셨죠?
해요!
방향 전방을
오케이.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오, 사, 삼, 이, 정면을 바라보시고!
스타트가 죽지 않으니까, 어, 잡아, 잡아, 앞으로 이렇게 해서 방향만 좀 잘.
자, 출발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출발!
나가라.
큰일 어, 큰일 나요.
자, 다리 들, 자, 다리 들고.
아니, 여기, 여기, 잠깐만, 잡아줘!
하나, 둘, 오오오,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좀 잡아줘! 아이고! 아이고, 탈 것 같아!
뭘 잡아, 자꾸.
아이고!
자, 상체 앞으로 해볼게요.
엄살 피지 마라.
상체 앞으로. 어? 네, 되셨어요.
아이고.
초록불 들어오면 바로 출발할게요.
응. 아이고, 죽겠다.
떨, 떨고 있냐, 너? 성태가.
하느님 아버지, 저의 잘못을 사하시고, 아이고, 죽겠다, 야. 아이고, 나 살려. 그래도 간다, 나는. 죽기 전에 한번. 간다, 이거야, 자식아! 옆에서 저리로 가. 아직 멀었어요?
예, 네.
파란불이 안 들어왔어, 아직.
자, 오 초 전.
어, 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달달달이다, 달달달달.
자, 출발할게요.
예.
자, 오, 사, 사, 이, 일.
아! 아이고! 가라.
아!
그래도 너무 느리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좀 눕혀드릴게요. 자, 상체 앞으로 하시고. 자, 다리 들게요. 덜컹합니다. 하나, 둘, 셋, 덜컹.
뭐 전혀, 저, 겁나진 않지?
겁나지.
음, 겁나? 어.
자, 출발할게요. 오, 사, 삼, 이, 일, 출발!
가라.
조금만 더 앞으로 할게요. 네, 되셨어요. 자, 다리 들고.
네.
하나, 둘, 셋, 셋. 자, 초록불 들어오면 출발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출발할게요.
네.
오, 사, 삼, 이, 일, 출발!
수고하세요.